안녕하세요 고객 여러분, 저신용 장기렌트카 전문 하모니 무심사 영업부 최석순 부장 인사드립니다. 여기는 아산에 위치한 하모니 렌트카 주차장입니다. 여기가 신차는 모두 준비되어 있는 장소입니다. 고객 여러분, 저신용이라도 개인회생이라도 연체자라도 신불자라도 신용불량이라도 무심사로 장기렌트카 사십팔 개월, 그 다음에 육 개월, 십이 개월, 삼십육 개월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고객 여러분, 무심사로 신용에 상관없이 언제든지 장기 렌트카 사십팔 개월을 기준으로 하여 모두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고객 여러분, 개인회생인데 나의 자격이 큰 금융업체에서 큰 돈을 빌렸다 하더라도 신용에 또 연체 금액이 크더라도 금융 이자율이 크더라도 빌린 금액이 크더라도 모두 무심사로 장기 렌트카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하모니 렌트카 아산 주차장입니다. 고객 여러분, 걱정 없이 믿음을 드릴 테니 사십팔 개월 장기 렌트카를 원하신다면 바로 무심사 영업부 최석순 부장을 찾아주십시오. 개인회생이라도 연체자라도 신용에 관계없이 걱정 없이 신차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고객 여러분, 지금부터 고객님의 이용 자격 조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고객님이 만 이십육 세 이상이면 면허증 일 년 취득자라면 무조건 장기 렌트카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곳은 소형차 캐스퍼부터 아반떼, 그리고 레이, 자, 그랜저, 소나타 디에이치, 그랜저 지엔세븐, 그 다음에 지브이식스 모든 차량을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리스는 포토, 포토 차량을 저희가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고객 여러분, 만 이십육 세 이상 면허증 취득 일 년 이상이면 무조건 장기 렌트카를 무심사로 진행해서 계약부터 인도까지 걱정 없이 깔끔하게 계약서를 작성하여 인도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저신용 장기렌트 전문 하모니 무심사 영업부 최석순 부장입니다. 고객 여러분, 여기가 바로 뒤에서 보이는 아반떼 씨엔세븐 차량입니다. 모던 차량입니다. 사십팔 개월, 지금 현재 시즌 사십팔 개월 동안 보증금 백만 원으로 모시고 있으면서 오십구만 원에 사용할 수 있는 아반떼도 있습니다. 자, 고객 여러분, 무심사, 신용에 관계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 본인 핸드폰만 인증을 하면 소득증명도 필요 없습니다. 고객 여러분, 여기서 조금만 더 만 이십삼 세 이상 고객님들도, 만 이십삼 세 고객님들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만 소형만 가능하며 중고차 중에 디엠팔 중형까지 저희가 사십팔 개월로 가능하게 이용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저신용이라도 개인회생이라도 신용불량이라도 신용등급에 상관없이 고객님들에게 장기 렌트카를 이용할 수 있도록 신차 중고차를 준비하고 있으니 믿어주시면 걱정 없이 고객님 댁으로 전국 어디든지 탁송을 통해 인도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면서 먼저 면허증과 고객님이 인증할 수 있는 핸드폰만 계신다면 비대면으로 고객님에게 신차부터 중고차까지 계약부터 인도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저신용 장기렌트카 전문 하모니 무심사 영업부 최석순 부장입니다. 저를 찾아주신다면 바로 이 차량들이 고객님의 장기 렌트카 차량이 됩니다. 자기 차보다 편안한 저신용 장기 렌트카 무심사 영업부 최석순 부장이 꼭 찾아뵙고 옆에서 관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꼭 찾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